아, 자격증.
시작하자. 주경야독. 주경야독.
기능사도 주경야독, 기사도 주경야독, 기능장도 주경야독, 기술사도 주경야독.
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.
합격!
이게 뭐라고?
합격!
안녕하세요. 자, 저희 잡초 방제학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잡초의 각종 특성 및 종류, 그리고 생리 생태, 그래서 방제는 어떻게 할 것이고 그로 인한 방제 제초제는 어떤 것을 쓸 것인가 라는 내용이 이 잡초 방제학의 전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강의가 4단원밖에 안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잡초 방제학은 좀 간단하게 끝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잡초의 종류나 특성, 그 특성에 따른 각각의 종류를 외워야 되는 것이 굉장히 많죠. 그래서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. 잡초 방제학에서는 각각의 특성에 따른 잡초의 종류 외우기, 또 제초제의 종류 외우기, 그것이 가장 문제로 많이 나오는 내용이죠. 그래서 첫 번째 제1장 잡초의 특성 및 분류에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잡초의 정의, 이거는 뭐 특별하게 없습니다만 한번 그냥 읽어보세요. 작물의 어떤 품질이나 수량을 굉장히 저하시키는 어떠한 그러한 식물이다라는 거. 그래서 잡초가 여기서는 굉장히 작물의 수량이나 품질을 저하시킨다 해서 나쁜 점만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유용성도 있죠. 그래서 그거에 대한 것도 또 배워봅니다. 번식력도 굉장히 강하죠. 그래서 굉장히 우리가 그 제초를 해주지 않으면 굉장히 큰 피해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 형태적으로는 되게 작물과 굉장히 비슷한 똑같은 식물이에요. 그렇죠? 작물과 같은 식물이다라는 거. 이게 별거 아닌데 작물과 다른 식물이다라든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. 잡초의 피해 및 유용성. 자, 잡초는 대부분 피해를 많이 주나 유용한 또 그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다. 그래서 이 피해와 유용성의 각각의 장단점들, 내용들을 좀 알아두셔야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, 농경지에서의 피해, 농경지에서 피해가 가장 크죠. 농경지에서 어떠한 피해를 가져온다. 제일 첫 번째로 작물과의 경합을 하게 된다. 그렇죠? 어떤 것들을 양분과 수분과 광선, 빛이죠. 요런 것들의 어떤 경합을 하게 된다. 또는 공간의 경합도 하죠. 경합에 대한 내용은 뒤쪽에 가셔서 또 다른 단원에서 경합에 대해서는 또 굉장히 자세하게 배웁니다. 그래서 경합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때 양분, 수분, 일사, 또 뭐 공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경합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때도 굉장히 이 내용이 중요하죠. 근데 중요한데 여기 또 이제 나왔기 때문에, 그래서 경합 요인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양분, 수분, 일사, 특히 산소를 경합하진 않는다. 그래서 산소가 좀 같이 잘 섞여서 나오죠. 그래서 그건 또 다시 뒤에 가서 경합 때 배우시고요. 어쨌든 양분, 수분, 일사 등의 경합에 의해서 작물이 이런 것들의 감소를 가져온다. 그러면서 수량 감소, 품질 저하 등을 가져올 수 있다. 또한 작물의 체온이나 지온 또는 수온 이런 것들을 어떻게 된다고요? 저하시킨다라는 것.
상호 대립 억제 작용 allelopathy라고 그러죠. 원래 다른 말로는 타감작용이라고 하죠. 어떠한 식물